뭐 해볼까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어떻게 테란을 요리를 해볼까요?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2인용의 장점은 그겁니다, 여러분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상대 위치를 알고 바로 견제를 넣을 수 있다는 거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미네랄이
시작부터 견제를 들어갈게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바로 견제 들어갑니다.
부족합니다. 미네랄이
두 마리 나가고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probe 꾸준히 찍히거든. 두 마리가 나가도. 자, probe를 계속 꾸준히 찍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자, 중요한 거 컨트롤을 잘해야 돼요. 컨트롤. 자, 이제 다 나가요, 다. 자, 이제 서플 짓지?
더 필요합니다.
방해를 합니다. 방해를. 자, 컨트롤에서는 probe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쉴드가 차거든, probe는. 그러면서 이제 친구들을 기다리는데 매너 pylon까지. 이 친구 체력 없는 거를 타겟으로 잡았는데 체력 없는 거는 이제 빙빙 돌리면서 친구들을 부리면 됩니다. 쉴드는 차거든. 그리고 barrack 짓는 거, barrack을 잡아야 돼. 이게 러시거리가 좀 멀긴 하네, 근데. 자, 양념을 계속 쳐줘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barrack 짓는 SCV를 잡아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probe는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다구리에 좋습니다. 다구리에 이렇게 다굴빵에 좋아요. 맞는 거는 빼주고, 이렇게 맞는 거는 다 빼주면서 컨트롤 싸움하면 유리하죠, 이거. 그렇죠. 맞는 거 이제 살짝 살짝 빼주면서. 자, 마린 찍을 돈 없을걸? <laughs> 나가죠. 야, 3분 컷도 아니야. 2분 만에 끝났어, 여러분들. 야. 봐봐, 자원도 덜 파고 이기잖아. 야, 좋아요. 20점. 2분 만에 20점 올랐죠. 여러분들. 게임은 쉽게 쉽게 해야지.